오늘도 어, 여기 케이에프씨 당산역 케이에프씨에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이렇게 약간 에, 사람들이 뭐 청약권이구나 왔습니다. 뭐 하려고 했냐면 오늘 전지적 시점 해석 강의, 전지적 작가 시점인가 <laughs> 해석 강의하려고 여기 왔어. 어, 투자했어. 투자했어. 투자를 했어. 이 노래 때문에 그래서 이어폰을 가. 이게 이런 데 오면 노래가 이게 저작권 때문에 내 강의에 같이 음악이 실리면 저작권으로 노란 딱지가 막 붙어. 노란 딱지가, 노란 딱지가. 그래서 이 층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요, 요거 이어폰을 끼고 녹화를 하면 이게 잘 안 붙어, 음악이. 잘 안 붙어. 실험해보니까 없더라. 이게 지금 흐르는 노래가 저작권 다 침해됐어. 어머, 왔어. 감사합니다.